저는 사실 헌재의 결정 그 자체가 쇼크입니다. 정말로 저 정도의 결정이 나오리라고 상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다시피 대통령 탄핵 심판 과정 절차적인 불공정 위법 정책 탐향으로 점철됐습니다. 허영경위대 석자 교수님이 열가지 위법 사례가 있다. 이러면 헌재가 정말로 국민 신뢰를 잃게 되고 가루가 될 거다. 대한민국 최고헌법학자 이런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절차 문제에 대해서 각하라는 의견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그건 저는, 야, 도대체 어떻게 헌재가 저렇게 할 수가 있냐이 말단의 지역적인 문제만 가지고 세세하게 들어가면, 그렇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거 있습니다. 그거에만 너무 치료한 결론을 내렸다. 저 이걸 보면서, 야, 민당이법 독재 혼재 불복한 게 아니냐. 저는 그래서 기각을 강탈당한 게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런 총체적 남북을 맞는 것에 대해서 정치인 한 사람으로서 정말 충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 12월 초부터 계속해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 것은 이게 개인 대통령 한 사람만의 탄핵이 아니라 체제 탄핵이 되고 우리의 미래 탄핵이 되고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 대한 탄핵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번 사태를 통해서 대한민국 체제 붕괴를 노리는 자파사법 카르텔, 투정국선 성공의 카르텔, 종북주사법 카르텔 이 3대 검 카르텔 세력을 여러분들께서 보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광장에서 국회에서 이런 3대 어둠의 세력과 맞서 싸우려고 열심히 싸웠습니다. 근데 역부족이었습니다 너무나 역부족이었습니다 왜? 우리가 분열돼 있기 때문에 역부족이었습니다 세상이 우리같이 분열돼서 대통령 두 번이나 탄핵시키기, 어디서 그런 집단이 어있습니까 저는 2017년 박 대통령 파면 때 얼마나 탄핵을 반대했습니요 오늘 똑같은 상황에 연출, 대자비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때도 분열을 막으려고 노력했어요. 또이번에도 작년 11월, 12월 계속해서 분열은 탄핵을, 부른 개인 대통령 탄핵뿐만 아니라 체제 탄핵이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들어서 문재인 정부 한마디로 정치 독재하고 경제 폭망시키고 외교 한번 커달라고 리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 저렇게 송두리째 무너뜨린 정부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 상황이 오니까 우리가 제발 탄핵만의 막자라고 얼마나 웃어냈습니까? 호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료들이 우리 의원들이 대통령 탄핵이 앞장섰습니다. 지금도 분열되어 있습 지금도 저 안에서 같이 못하겠다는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앞으로의 현실을 보십시오. 앞으로의 현실. 결국 이재명 대표의 민당 일극 체제 한번 보십시오. 입법부 장악했습니다. 사법자 직전입니다. 행정부 장악합니다. 이재명 1급 체제 정당이 아니라 이재명 1급 체제 나라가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허용하시겠습니다. 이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권력을 쟁일하게 사용하겠다. 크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동료 의원들한테 우리가 지금 분열되어 있다. 정말로 더 이상의 분열은 안 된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분열을 막고 좀더 같이 갈수 있는 이재명이 나라를 맡기 위한 같이 갈수